보면 뭐라고 썼어요? NCR은 NPR을 뭘로 나눈 거예요? 알팩토리얼로 나눈 거예요. 근데 이 계산이 되게 어려워 보일까봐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방금 전에 했던 거랑 비슷한데요. 여러분 다섯 명 중에서 대표 설 명을 뽑는다고 한번 해보자고요. 다섯 명 중에서 대표 설 명을 뽑는다. 그럼 얘는 뭐라고 써야 돼요? 5 p 3 나누기 뭐? 3팩토리얼이에요 그런데 이걸 계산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 거예요, 봐요 5p3 계산할 때 어떻게 합니까? 5곱3기3이죠 5P3 얘는요? 3, 2, 1. 자, 이렇게 쓰죠. 그럼면이 과정은 이 공식에 의해서 나오지만, 5p3을 계산하는 방법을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해 보자고요. 자, 5부터 차례로 몇 개를 곱해요? 세개 3개. 차례로 세개로 5부터 차례로 세개를 곱하라고요. 그리고 여기 써있는 녀석만큼? 팩토리얼로 계산하죠. 그러니까 3부터 계산해서 뭘 써요? 3, 응. 2, 1. 결국에 해는 개수는 어떻다고요? 위에 3개, 밑에도 3개. 근데 얘는 5부터 3개 쓰는 거고, 얘는 3부터 작아지면서 3개 쓰는 거죠. 계산법 이해 되세요? 네. 어. 자, 10, 14, 한번 해볼게. 요 그럼 얘는 뭐라고 계산해요? 10, 18, 8, 8, 7이죠. 4 여기는 계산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런데 얘를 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의미라는 거죠. 이런 의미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해하기 편하죠. 그래서 52, 3, 이러면 이거 약분해 버리고, 이거 약분해 버리면, 몇가지 이렇게 계산할 거예요. 얘는 4, 2, 8, 나누고, 3, 3 하면, 3, 7, 2, 1 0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컨비네이션. 이게 조합이라고 하는 거, 영어로 컨비네이션을 사용합니다. 근데 53, 이렇게 있는데요. 자 이렇게 계산하는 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런식의 계산이 있고요자 이제 제가 조금 더 써주고 싶은 건 이걸 이렇게 계산하는 걸 문자로 얘는 어떻게 쓰느냐 ncr을 뭐라고 쓴다고요? npr분의 알팩토리아 아, 알팩 있잖아요 여러분 이걸 나열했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나열하면 어떻게 됩니까? n n-1, n-2에서 어디까지? n-r 플러스 2까지죠. r 백브리아는 어떻게 돼요? r부터 해서 r-1 네, 해서 쭉 해서 3, 2, 1 이렇게 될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계산한다고요. 선생님 방금 이거 계산하는 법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아까 뭐했어요 10p4 할때 어떻게 쓰라고요? 아, 10p4, 10c4 1 0 4를 어떻게 쓰라고요? 얘를요? 거기다 1 9, 8721, 4, 4, 4321 이렇게 계산하는 거기 이렇게 된다고 라 하는 거죠. 여기 계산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얘를 조금 더 문자로 표현하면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거. 그러면 n p r 이 어떻게 생겼었어요? NM1에서 의쭉 해서 뭐가 됐죠? 14 플러스 이렇게 됐잖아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바꿔 썼는지 기억나세요? 저 이렇게 바꿔서 몰래 준거세 잠깐 부다 잡았구요. 자 여기에다가 여기다뭐 썼어요? m-r부터 해서 뭐? 여기. 여기도 똑같이 m-r부터 음. 이렇게 쓰면 어때요? 여기 약분나무는 원래랑 똑같죠? 네. 그래서 위에 거는 뭐라고 쓸수있고요 m부터 1까지 곱한거니까 m 팩토리얼 밑에는 m-r에서 1까지 곱한거니까 m-r 이렇게 했던거 기억나시죠? 네. 자 이거를요 대입할 겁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저라고 얘는 알팩토리알이고요. 이거 여기다 으면 어떻게 돼요? m-알팩토리알분의 알팩토리알 이렇게 될거 아니에요? 자 이거 범수를 이렇게 써도 되죠. 이거 아래로 붙여도 되죠. 여러분, 이렇게 써도 되겠죠? 네. 자, 그래서 NCR이라고 하는 것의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계산은 그냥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나열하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60, 3 이렇게 나오면 얘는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6, 5, 4, 3, 2, 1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만, 공식으로서 이런 걸 갖고 있다고 라 하는 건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n p r 이 이렇게 됩니다도 알아야 되잖아요. NCR이 이렇게 된다는 것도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여기까지가 개념이고 뜯을게요.